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KF 이십일 전투기 스텔스 페인트의 비밀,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한국산 스텔스 페인트는 KF 이십일이 본격적으로 시동이 걸리기 전에 이미 생산이 됐었던 소식이 있었고 논란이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산 스텔스 페인트는 전투기가 아닌 함정에 먼저 칠해졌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 건조한 함정이라고 했습니다. 그 회사는 중소기업이었었는데 스텔스 페인트에 대해서 아주 노하우가 많았고 자신 있어 했는데 지금은 회사가 없어졌죠. 그 회사가 없어지기 전에 그 회사는 방산업체 자격을 스스로 반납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많은 밀매들에게 이게 논란이 많았었죠. 그러면서 그 회사 기술이 여기저기로 흘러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 대학교들에서도 연구를 하고 대기업에서도 같이 연구를 하면서 카이의 연구 의뢰를 받아가지고 나름대로 완성을 해가지고 일단 다른 기체나 모형기에 실험을 해본 다음에 KF 이십일에 직접 도료를 칠한다고 하는 게 보도가 됐었죠. 이 회사뿐만 아니라 중소기업에서 제트엔진에 들어가는 터보팬을 잘 만드는 회사가 몇 군데 있었습니다. 미국의 삼 대 회사에서 직접 인증은 해주지 않았지만 인정을 해서 알아줄 정도로 기술력이 높았는데 그런 회사들도 지금은 소식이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에이사 레이더도 질화갈륨 소자는 중소기업 제품입니다. 이런 것처럼 스텔스 페인트는 바로 중소기업에서 만들었던 그런 제품인데 그런 제품을 갖고 거기다 특별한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옷나무에서 추출해서 칠을 하는 옷, 즉 옷칠을 하는 분들이 옷의 성분을 과학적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스텔스 도료와 섞어서 성능을 높인다, 이런 분야도 있었고, 또 세계에서 우리나라에서만 자생을 한다는 황백나무, 그 황백나무의 즙으로 스텔스 도료를 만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수액을 갖고 일제가 그걸 가지고 스텔스 연구를 하고 에프 투에도 연구를 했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까지는 않습니다. 어느 구독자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에프 이십이의 스텔스 도료를 수리하는 영상을 봤는데 무척 두껍더라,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스텔스 페인트는 일반 페인트 같은 것이 아닙니다. 특수한 재질을 개발해가지고 그거를 혼합을 해가지고 기체에 도포를 하는데 기체의 부분별로 두께가 다른 걸로 알려져 있죠. 그러면서 전파가 기체에 닿게 되면은 페인트 표면에서 반사되는 전파와 페인트를 뚫고 들어와서 기체에서 반사되는 전파가 같이 반사될 때 전파가 없어지는 그런 원리라고 합니다. 이 스텔스 페인트도 원조가 독일입니다. 독일. 독일이 이 차 대전 때 잠수함을 공군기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잠망경에 이 스텔스 페인트를 칠했다고 하는데 흑연과 이산화 티타늄 등 몇 가지 물질을 혼합을 한 거죠. 그런 식으로 스텔스 페인트라고 해서 일반 벽에 칠하는 페인트가 아닙니다. 미국의 에프 이십이에 바르고 있는 스텔스 페인트는 굉장히 성능이 높은, 그리고 신물질이 투입된 그런 페인트입니다. 그런데 이 페인트가 특징이 페인트끼리 뭉치는 그런 특징이 있어가지고 뭉치지 못한 쪽에서 막 벗겨지는 그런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한 연구가가 옷나무의 옷을 분석을 해가지고 과학적으로 분석한 거죠. 화학 기호를 전부 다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특정한 화학 분자가 미국의 스텔스 페인트와 섞이면은 뭉치는 성질이 없어진다, 이런 걸 알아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제 스텔스 페인트를 구해다 한 것은 아니고 미국제 스텔스 페인트의 주 성분에다가 섞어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페인트가 카이에 납품된 건지 아니면 다른 회사의 제품이 납품된 건지 그거는 확실하지 않지만 들리는 바에 의하면 노루표 페인트다, 이런 이야기는 들리죠. 그런데 노루표 페인트가 항공기 페인트에 인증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노루표 페인트는 항공기에다는 도포하면 안 되는 그런 제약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 해군 스텔스 함정의 스텔스 성능 수리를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스텔스 페인트가 도포가 된 사실이 있었는데 그 기술이 흘러 흘러서 케이에프 이십일에 발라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다가 또 다른 이야기가 더 추가가 되는데, 우리나라의 서남 해안에서만 자생하는 황백나무의 수액이 옷보다 더 우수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액을 스텔스 페인트와 잘 섞으면은 더 뛰어나다, 이런 이야기까지 지금 들리고 있는 것 뿐이지만 아직 확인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님이 궁금해한 부분이 바로 스텔스 페인트가 이 황백나무 수액으로 만들어지는가 이것인데 아직은 그런 것 같지는 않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추가로 더 자세한 정보가 수집이 되면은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